기분 좋은 보슬비와 코끝을 간지르는 바람이 전합니다. 저기 가을이 오고 있다고. 조금은 아쉬운 여름의 길목에서 설렘을 안고 여유를 느껴봅니다. 울진의 젖줄 왕피천. 왕피천이 흐르는 선유산 기슭에는 태고의 신비를 고스란히 간직한 곳이 있습니다. 지하 금강이라 불리는 울진 성류굴로 함께 떠나보시죠.
바위 틈 사이로 물이 흘러. 이렇게 비를 피해서 잠깐 걷는 것만으로도 이런 신비스러운 풍경을 자아내는 곳, 울진에 오면 꼭 한번 가봐야 된다는 지하 금강이라 불리는 성류굴 앞입니다. 이 성류굴 안에 들어가면요, 5개의 연못과 12개의 광장, 그리고 50만 개에 이르는 크고 작은 종유석들이 끝없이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천연 석회암 동굴의 신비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시죠. 들어가는 입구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다녀야 되네요. 우와, 입구에서 바로 들어왔는데 엄청 시원해요. 여기가요, 사계절 내내 15도에서 17도를 유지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름에는 피서를 하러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요. 겨울에는 따뜻하게 성류굴로 오시면 되고요. 둘 다 되니까 사계절 내내 가족 나들이 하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입구는 엄청 좁더니 여기 밑으로 내려가니까 엄청 넓어요. 아, 탁 트이니 좋네요.
천연 석회암 동굴인 성류굴은 석회암이 지하수에 녹아서 만들어진 동굴인데요. 이렇게 큰 동굴이 만들어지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을지 짐작이 되시나요? 진득한 물방울이 똑똑 떨어지는 모습 보이시죠? 바로 이 물방울에 석회암이 녹고 또 녹아서 지금의 성류굴이 된 겁니다.
와, 여러분들 보이세요? 뭐 어떻게 보면은 뭐 폭포 같기도 하고 외계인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있으면 이렇게 으슬으슬한 느낌도 들긴 하는데요. 이 종유석들이요, 1년에 0.4mm씩 자란다고 해요. 근데 이 뒤에 보면 크기를 보면 아시겠지만 약 2억 5천만 년 동안 만들어진 게 바로 이 성류굴이라고 하거든요. 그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진 이 자연의 신비함 속에 제가 이렇게 있어 보니까 왠지 저조차도 되게 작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와, 이런 게 정말 시간과 자연의 힘이 아닌가 싶어요.
마치 화려한 지하궁전에 와 있는 듯한 신비로운 성류굴은 그야말로 자연이 만든 멋진 예술작품인데요. 이렇게 신비로운 동굴을 흔하게 볼 수 없다 보니 아이들에게도 더없이 좋은 자연학습 체험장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호수 밑에 잠겨있는 석순들 보이세요? 원래 이 호수 밑에는요, 석순이 자랄 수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원래는 수만 년 전에 해수면이 지금의 해수면보다 낮았다가 다시 지금의 해수면으로 돌아왔다는 아주 중요한 지질학적 자료가 된다고 해요. 이 성류굴만의 호수 밑에 잠긴 석순, 이게 또 특징이라고 하네요.
커다란 석순과 종유석들이 연못 군데군데 잠겨있는 모습과 연못 위로 똑똑 떨어지는 물방울을 보니 과연 지금부터 몇십 년, 아니 몇백 년 후에는 성류굴이 또 어떤 모습으로 변해져 있을지 궁금하더라고요. 소중한 추억을 만들러 온 가족들을 보며 저도 모르게 씩 미소가 지어지더라고요. 사랑의 종, 베이컨 시트, 로마의 궁전 등등 신기한 모양에 걸맞는 재밌는 이름을 찾아보는 것도 재미가 쏠쏠한데요. 어린 시절에 구름을 보면서 토끼구름, 아기구름 마음대로 이름 지어줬던 것처럼 아롱이, 다롱이, 종유석에 재미있는 이름을 붙여보는 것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신비롭고 화려한 종유석이 끝없이 펼쳐지는 성류굴에서 마치 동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이 들었는데요. 천연기념물 155호로 지정된 성류굴. 이제 왜 지하 금강이라 불리는지 아시겠죠?
오, 여기는 입구보다 온도가 더 낮은가 봐요. 오, 시원하다 못해 서늘해요. 손도 시렵고 입도 언 것 같아요. 여름에 오면 진짜 피서로 딱일 것 같아요.
오싹오싹 동굴 체험 정말 신기했습니다. 여름엔 더위를 피하러, 겨울엔 추위를 피하러 오기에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오묘하고 신비로운 조형물들이 가득 숨겨진 성류굴. 자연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이곳에서 남녀노소 누구라도 신나고 재밌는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요, 그 동굴의 맨 끝쪽이거든요. 총 동굴이 870m인데 여기까지가 공개하는 구간, 여기 뒤부터는 동굴의 보호를 위해서 미공개 구간이라고 해요. 물이 자꾸 떨어지네요. 여기까지 들어오니까 저는 굉장히 춥거든요. 아마 겨울에 오면은 밖에 온도보다는 따뜻하니까 따뜻하게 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현재 온도가 8도. 여기까지 어떻게 잘 보셨나요? 다양한 모양의 석순, 종류석들이 되게 많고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만들어졌잖아요. 가족들이랑 같이 오셔가지고 동굴 생성물도 같이 아이들이랑 보고 또 동굴 생물들도 같이 보고 하면은 좋은 추억도 되고 교육도 될 것 같아요. 와, 여러분 이 물소리 들리세요? 제가 이 한국의 아마존이라 불리는 왕피천에 나와 있습니다. 쫙 한번 둘러보면요, 정말 이 책 속에서만 보던 아마존이랑 굉장히 많이 닮아 있지 않나요? 이 왕피천은 봄이면 황어, 여름이면 은어, 가을에는 연어, 그리고 겨울에는 고등어는 안 오겠죠. <laughs> 네, 이렇게 왕피천을 따라서 쭉 걸어볼 텐데요. 오늘 비가 부슬부슬 오니까 마치 제가 이 정글 탐험대가 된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면 이 진한 물소리, 그리고 진한 풀내음을 맡으면서 탐험을 한번 <laughs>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왕피천은 생태경관 보전지역으로 지정될 만큼 깨끗하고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하는데요. 부슬부슬 비가 내리는 왕피천 풍경이 참 운치 있어 보이죠? 누군가 정성스레 쌓아올린 돌멩이 하나하나엔 어떤 소원들이 담겨 있을까요? 맑고 깨끗한 왕피천에는 1급수에만 산다는 산천어, 꺽지, 가재, 다슬기 등 다양한 어류가 서식해서 생태 천국이라고 불리는데요. 아찔한 기암절벽 위로 여기저기 솟아나 있는 금강송과 왕피천이 정말 절묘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울진 왕피천에서 자연의 광대함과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맑고 순수한 아름다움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와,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지 않으세요? 이렇게 왕피천 은어길은요, 굴구지 체험마을까지 3km 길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데요. 와보시면 아, 여기를 왜 한국의 아마존이라 하는구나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은 여름이지만 좀 있으면 가을이 오잖아요. 가을이 되면 온 지천에 단풍이 들어서 울긋불긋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오시는 길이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남녀노소, 자녀분들이나 사랑하는 가족들이랑 함께 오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이 깎아지는 듯한 절벽 아래를 강의 맥박을 느끼면서 걸을 수 있는 좋은 트레킹 코스니까요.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짠! 한국의 아마존 왕피천에서 자연 생태계를 좀 느꼈다면요. 이번에는 네, 민물고기 생태 여행을 할 차례입니다. 여기가요, 국내 유일의 민물고기 생태 체험관인데요. 특히 어린 아이들이 이곳에 오면은 눈이 번쩍번쩍, 귀가 쫑긋쫑긋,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만큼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저도 이곳에서 우리나라 토종 민물고기의 아름다움과 우수성을 몸소 느껴보러 떠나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작고 귀여운 물고기들이 저를 반겨주더라고요.
우리가 보통 수족관 하면은 이 바닷고기를 생각하다 보니까 크고 화려한 걸 많이 생각하잖아요. 근데 민물고기 수족관은 또 그거랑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민물고기들이라서 굉장히 작고 아담하면서 이렇게 앙증맞고 귀엽다고 해야 되나? 또 그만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반짝반짝 길고 반짝반짝한 게 참중고기래요. 참중고기. 아, 진짜 은빛이 너무 예쁘다.
다양한 민물고기들이 정말 잘 전시돼 있더라고요. 작지만 정말 힘차게 헤엄치죠?
여기서 보니까 물고기들이 막 나한테 달려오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안녕, 일로 와, 빨리 와.
울진 민물고기 생태체험관은 국내 최초로 살아있는 민물고기를 전시하고 있는데요. 천연기념물과 멸종위기 어종 등 다양한 민물고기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와, 여기는 다른 나라에서 온 민물고기들인가 봐요. 오! 이 그 유명한 캐비어 철갑상어인데요. 저 철갑상어가 민물고기인 줄 처음 알았어요. 와, 우리나라 민물고기랑은 또 다르게 엄청 크고 힘도 좋아 보이고. <laughs> 우와.
어른인 제가 봐도 이렇게 신기한데 호기심 많은 아이들은 오죽할까요? 물고기들을 바라보는 아이들의 눈이 정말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이곳 민물고기 생태체험관에 오시면요, 지하에 다른 물고기들도 굉장히 많지만 성류굴의 생태계를 축소시켜 놓은 성류굴 탐험도 있거든요. 이곳에 오셔가지고 미처 성류굴에 가보지 못하셨다면 성류굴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기 천장에 다닥다닥 붙어있는 게 뭘까요? 바로 박쥐입니다.
지금 잠에서 깨려고 하고 있어요.
많이 피곤했는지 박쥐들이 곤히 자고 있더라고요.
와, 성류굴에서 만나고 싶었던 박쥐도 만나고요. 그 오전에 갔었던 성류굴에 있던 그 종유석 석순들이 여기도 그대로 진짜처럼 다 만들어져 있어요. 우와, 물방울도 떨어져요. 성류굴에서는 너무 어두워서 밑에 호수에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는지 되게 궁금했었는데 여기서 다 볼 수 있으니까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와, 이 물고기들은요, 산천어인데요. 그 송어가 바다로 내려가지 않고 민물에 적응해서 살면은 이렇게 산천어가 된대요. 일급수에만 산다는 산천어. 와, 예쁘다.
대형 수조에서 물고기들이 떼지어 다니는 모습이 참 예쁘더라고요.
와, 엄청 크죠? 무지개 송어래요. 무지개 송어. 이렇게 무지개 빛깔 있으니까. 송어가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바다로 내려가지 않고 담수에서만 일평생을 보낸다고 해요, 얘네들은. 우와, 진짜 크죠? 제 얼굴만 해요, 얼굴. 제 얼굴이 더 큰가요? <laughs> 우와.
저 무지개 송어랑 좀 닮았나요?
우와.
이번에는 깜찍한 친구를 만나봤습니다.
저기 끝에 보이세요? 수달이에요, 수달. 요즘에는 천연 기념물로 지정이 돼가지고 수달 보기가 참 어려운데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수달을 볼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 수달 이름은 작은 발톱 수달이래요. 왜 작은 발톱 수달인지 알 것 같은 게 몸집이 되게 작아요. 그래서 발이 되게 작고 발톱이 저기 보이시죠? 요만해요. 귀여워요. 몸에 비해 발도 작은데 안녕.
대형 민물고기들을 만날 수 있는 물고기 극장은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
이곳은 경상북도에서 운영하고 있는 경상북도 민물고기 연구센터인데, 여기는 저희가 현재 자원조성과 전시관을 병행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가족 단위로 왔었을 때 150여 종이 전시되어 있는 어류들을 구경하고, 그다음에 야외로 나가시면 이제 큰 어류들이 있는데, 저희가 자원조성용으로 관내에 무상으로 그 알에서부터 새끼까지 키워서 이제 무상 방류를 많이 해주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강이나 하천, 호수 등의 자원량이 부족한 어류들을 많이 방류해서 자원조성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연구를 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행은 어떠셨어요? 오늘은 특별히 아이들과 함께하면 더 좋은 여행지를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밖에는 여름의 끝을 알리는 비가 내리고 있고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한 기운이 감돌면서 가을의 문턱에 와 있는 게 느껴지는데요. 또 춥지도 덥지도 않은 계절, 가을엔 여행 가기 딱 좋잖아요. 가족들과 함께 울진으로 함께 여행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또 울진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울진군은 국민들이 지식정보화 시대에 발맞춰 갈 수 있도록 2014년 하반기 국민정보화 교육을 실시합니다. 오는 9월 22일부터 10월 말까지 실시되는 이번 국민정보화 교육은 총 8개 과정에 120명을 대상으로 운영됩니다. 국민들이 발빠르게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오는 9월 15일까지 접수하셔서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울진군은 추석 연휴로 인한 국민들의 불편을 예방하기 위해 추석 명절 기간인 9월 6일부터 10일까지 민원실 등 13개소의 무인 민원 발급기를 운영합니다. 무인 민원 발급기를 통해 주민등록 등초본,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증명, 농지원부, 병적증명 등을 발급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울진군은 8월 18일부터 오는 9월 17일까지 일반 음식점을 대상으로 2014년 모범업소 지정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대상은 개업 후 6개월 이상 경과한 업소로 우선 신청 대상 지역은 주요 관광지 및 호텔, 숙박업소 등 교통 편의성과 접근성이 양호한 곳입니다. 보다 나은 서비스와 위생 수준 향상을 위해 애쓰는 영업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 울진군은 생후 4개월부터 66개월까지의 영유아를 대상으로 8월 25일부터 연중 영유아 건강검진을 실시합니다. 영유아 건강검진 항목은 측정, 문진, 진찰 등 총 5개 분야 21개 항목이며 검진기관은 울진군 의료원, 울진중앙병원, 누가의원입니다. 9월 14일 휴일 당번약국을 안내합니다. 당번약국은 충효약국, 고려약국, 강약국, 백두산약국이 운영되오니 확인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보건소 예방팀 789-5000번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